안녕하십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를 위해서 이십오 시간 밤낮으로 노력하고 있는 빨강더블체크맨 곽부장입니다. 오늘은 주간 증시 전망, 다음 주 주간 증시 전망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다음 주 주간 증시 전망은 한국판 뉴딜에 쏠린 수혜주 찾기에 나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 내용으로 관전 포인트를 좀 잡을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다음 주 십사 일 문재인 대통령 뉴딜 발표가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 디지털과 그린 주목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두 번째는 실적입니다. 삼성전자, 한샘 등이 깜짝 실적을 발표했지만은 실적 자체에 대해서 낙관하기는 이르다, 이런 또 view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한국의 금통위, 유럽연합의 정상회담 등 대형 이벤트가 대기하고 있다. 이런 부분이 시장에 변동성을 줄 수 있는 요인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난주에 국내 증시를 좀 살펴보면요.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박스피 장세 속에서 한국판 뉴딜 로드맵을 주시하면서 소수 수혜 업종의 쏠림 현상이 심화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수익을 좀 크게 보신 분도 계시, 계시겠지만은 어, 또 성과가 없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그 삼성전자가 실적 발표를 했죠. 더불어서 어, 오랜만에 엘지전자와 한샘도 깜짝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 대한 어, 낙관적인 시각이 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어, 과연 그럴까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삼성전자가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서프라이즈한 실적을 발표한 후에 주가가 이렇게 재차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 그 이유를 좀 살펴보면은 예상치, 실적 예상치의 이십오 퍼센트가량 웃도는 수치가 나옴으로 인해서 상당히 서프라이즈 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어, 일회성 이익이 부각이 되어서 서프라이즈한 실적이 나왔다. 그리고 하반기 실적은 우려스럽다. 요런 부분 때문에 삼성전자의 주가는 오만 오천구백 원에서 어, 다시, 어, 다시, 어, 오만 이천칠백 원으로 이렇게 하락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 과연 삼성전자가 지속적으로 하락할 것이냐? 그거는 좀 아니다라고 봅니다. 이 삼성전자의 주가 상승 모멘텀은 제가 보았을 때는, 어, 향후에, 어, 그 어떤 지배 구조의 변화, 아, 요런 부분에 의해서 모멘텀이 작용을 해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관련해서 뭐 삼성생명이라든가 삼성화재 이런 부분에 대한 그 이건희 회장의 지분 이런 부분들이 추후에 좀 부각되지 않을까. 아, 그때 삼성전자가 아, 좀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어, 여유가 좀 생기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그 스마트폰의 그 성장세에 의해서 삼성전자의 주가는 유지 이상이 될 것이다 라는 게 어, 저의 현재 좀 생각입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지난주에 그 코스피와 코스닥 흐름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어, 지난 칠월 육일부터 칠월 육일에 주가가 이렇게 상승 출발을 했습니다. 예, 상승 출발했다가 어, 칠월 어, 그 이후에 그 이후에 다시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 다음에 삼성전자 실적 발표가 나온 이후에 재차 이렇게 좀 빠져버리는 그런 형국을 보여줬는데, 어쨌건 어, 상당히 코스피 쪽에서의 흐름은 코스피 쪽에서의 흐름은 어, 지난주 대비해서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하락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상당히 코스피 쪽에서의 성과는 평균적으로 좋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는 코스닥입니다. 이 코스닥 시장은 우리 개인 투자자의 엄청난 유동성 공급에 의해서 시장이 상당히 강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데요. 지난주에는 이렇게 좀 지속적으로 상승해주는 모습을 좀 보여줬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상대적으로 어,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의 흐름이 대단히 좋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같은 경우에는 이 코스피 밴드를 이렇게 예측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이천백오십 포인트잖아요. 그래서 이천백삼십 포인트에서 이천이백 포인트 밴드를 갖고, 어, 이 박스피 장세가 지속이 될 것이다. 이렇게 좀 예측을 좀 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주가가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어떤 정책적인 요소에 의해서 주가는 변동성이 나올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 특히나 더 다음 주 같은 경우에는 이, 이 코스피 시장의 방향성을 이 좌지우지할 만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은 바로 글로벌 시장의 유동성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다음 주 글로벌 이벤트로서 유럽연합의 정상회담을 꼽을 수가 있는데, 최근에 이 유로와 칠천오백억 유로의 팬데믹 구제 패키지 발표한 후에 주가가 사 퍼센트 이상 두 달간 올랐습니다.
그런데 이 여전히 국가 간의 입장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재정 정책에 대한 균열이 만약에 발생하게 된다면 일부 실망감이 표출되면서 위험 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가 악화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중국 같은 경우에도 중국 같은 경우에도 어, 약 실제로 실행된 건 아닙니다. 실제 실행된 건 아닌데 어느 정도 주가 흐름도 좋고 주가 흐름도 좋고 하기 때문에 아, 추후에 이 시장 유동성 공급에 대해서 어, 조금 줄일 만한 여지를 조금 이야기를 좀 한 바도 있어요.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도 연준위에서 자산 축소 개념이 있었습니다만은 그거는 자산의 어떤 rebalancing 개념이 있었기 때문에 자산 축소, 보유자산 축소 이런 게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은 어쨌건 시장이 상당히 올라온 것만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그 코로나십구 이후 시점까지 어, 주가가 상당히 올라왔기 때문에 음, 좀 정책적인 통화 정책적인 측면에서 어, 좀 고민이 되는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어, 시장의 유동성을 축소시키면서 시장의 변동성을 줄 수 있는 요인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국내에 주목되는 이벤트를 한번 살펴보면은 어, 지난주에 발표할 예정이었던 한국판 뉴딜의 에, 종합계획안 발표가 연기가 되었죠. 따라서 어, 내일 모레 화요일에 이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 국민보고 대표에서 한국판 뉴딜의 종합계획안도 발표를 하십니다. 하시는데 여기에 주목될 수 있는 것은 디지털, 뭐 아이티 쪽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 소프트웨어 multiple 배수가 아, 올라갈 수 있다. 쉽게 말씀드려서 아, 한국판 뉴딜 정책이 나오게 되면은 시장의 흐름이 <clears throat> 좋게 형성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는 이 그린 친환경 정책입니다. 아무래도 이 그린 친환경 정책이 유럽의 환경 규제 이런 부분들과 관련해서 어, 상당히 좀 중요하고, 이 그린 친환경 정책이 에, 인프라 구축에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따라서 신제품 에너지 재생 관련주에 대한 관심을 반드시 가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빨강 더블체크맨 곽 부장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주목을 하셔야 되는 종목을 한번 선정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최근에 주가 흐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 상당히 좋은데 씨에스 베어링이라는 회사입니다. 아마도 그냥 좀 지켜만 보고 계시는 분도 계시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현재 가격은 만 팔천구백 원 이렇게 형성하고 있습니다. 추가 상승도 좀 가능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있는데 주가 흐름 보시면은 주가가 이렇게 쭉 빠졌다가 삼월 십구일을 저점으로 해서 꾸준히 상승해 준 이후에 살짝 가격 조정 나오고 재차 상승해 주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상당히 고무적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최근에, 어, 최근에, 어, 이렇게 거래량이 집중되는 현상을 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씨에스 베어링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씨에스 베어링이 어떤 회사냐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 씨에스 베어링 같은 경우에는 어, 씨에스 윈드가, 씨에스 윈드가 모 회사입니다. 예, 씨에스 윈드가 모 회사. 이 씨에스 윈드는 풍력 발전 관련된 일을 하는 회사죠. 거기에서 풍력 발전기를 만드는 회사가, 어, 이 베어링, 씨에스 베어링이다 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씨에스 베어링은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풍력 발전기 설계 전문 업체다라고 말씀드리고, 지난 일 분기 실적이 전년도 대비해서 좋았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전년도와 좀 유사할 걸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그렇다 하더라도, 어, 기존 고객사양 엠에스의 증가 그리고 신규 고객사 확보를 바탕으로 해서 지속 성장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주목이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 신규 고객사 확보는 모회사 씨에스윈드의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성장성이 확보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씨에스윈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에도, 어, 신재생에너지의 정책 수혜주로서 굉장히 좀 주목을 좀 받고 있습니다. 어, 지금 차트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은 어, 주가가 역시 하락했다가 삼월 십구일날 저점을 찍고 그 다음에 상승해준 이후에 가격 조정이 나오고 재차 이렇게 상승해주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씨에스 베어링과 동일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다는 측면에서 주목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바처럼 이렇게 거래량이 한번 터지고 가격 조정이 좀 나오고 난 뒤에 다시 거래량이 집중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자는 씨에스 윈드와 자회사 씨에스 베어링에 대해서 당연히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관련해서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유럽에서 수소 전략을 좀 발표를 했는데요. 어, 독일, 영국, 네덜란드, 덴마크 등이 대규모 해상풍력 연계 그린수소 단지를 계획하고 있는 것을 좀 감안했을 때, 이런 부분들을 감안했을 때 우리 씨에스윈드가 수혜를 입을 수가 있을 것 같고, 어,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이 베트남, 대만, 영국, 특히 영국이죠. 해상 풍력용 타워 공장을 보유하고 있어서, 어, 미국에도 추후에 건설하기 위해서 논의 중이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글로벌 일 위 풍력 타워 제조업체인 씨에스윈드와 풍력 발전기 제조업체인 씨에스베어링이 주가가 많이 올랐지만 여전히 주목이 된다라고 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린 재생 에너지 관련해서 굉장히 그 성장성이 확보된 어, 사 차 산업혁명 아이티 업종 이외의 종목이 있게 되는 거죠. 기존에 제가 부자들은 경제신문을 읽는다라는 코너와 여의도 클래스에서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했습니다만은 어, 폐기물 처리업체, 이 폐기물 처리업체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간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중에서 중소형 건설사에서 폐기물 처리업체를 인수함으로 인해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한 이 아이에스 동서에 대해서 우리는 좀 주목을 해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이에스 동서의 주가가 상당히 최근에 좀 좋습니다. 보시는 바처럼 역시 어, 주가가 하락한 이후에 삼월 십구일 이후에 상승해주고 가격 조정이 나왔고 재차, 어, 재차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이렇게 최근에 이렇게 집중되는 현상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아이에스 동서 간다 간다 또 간다, 이런 종목으로 해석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아이에스 동서가 건설사잖아요. 현금이 많습니다. 건설사인데 폐기물 업체 신사업으로 진출하기 위해서 어떤 회사를 인수했을까요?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코엔텍이라는 회사를 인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유월에 건설 폐기물 업체인 인선이엔티의 지분 이십팔 점 사육 퍼센트를 천억에 추가 취득을 했다는 거죠. 이 폐기물 업체의 수익은요, 생활 폐기물에서 수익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산업용 폐기물에서 큰 수익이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인선 이엔티를, 어, 인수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쨌건 그 아이에스 동서 같은 경우에는 이 코엔텍 인수와 인선 이엔티의 인수를 통해서 이익이 상당히 개선될 것으로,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향후에 계속해서 주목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관련해서 어, 아이에스 동서와 주목해야 되는 코엔티의 주가 흐름을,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흐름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한번 이렇게 빠지고 난 뒤에 재차 상승해주고, 어, 그 다음에 빠지고 횡보를 하고 있는 거죠. 어, 최근에 엠앤에이 이슈가 있어서 상당히 수급이 좀 꼬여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관심 있게 보시고, 어, 대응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인선이엔티의 주가는 나쁘지는 않습니다. 주가가 이렇게 한 차례 빠지고 난 뒤에 재차 상승해주고 오월 이십육일부터 이렇게 가격 횡보가 나오고 있는데 서서히 반등 시도를 하고 있다는 측면이 눈에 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좀 주목이 되는, 어, 가격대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우리가 좀 주목을 해야 되는 그 폐기물 처리 업체는 요즘의 흐름이 좀 강한 것 같습니다. 와이엔텍, 와이엔텍, 와이엔텍 역시 주가 흐름을 보면은 빠졌다가 삼월 십구일 이후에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횡보 후에 재차 강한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 최근에 다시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와이엔텍 우리 주목하자, 아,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케이지이티에스도 주가가 서서히 서서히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역시나 주가가 삼월 십구일까지 빠졌다가 재차 상승한 후에 빠지고 재차 상승해주고 있는데, 하나 좀 아쉬운 것은 거래량이 약하다. 하지만 거래량이 증가하는 순간 주가는 이렇게 위쪽으로 갈 가능성에 대해서 염두를 하시고 관심 있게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좀 주목을 또 해야 되는 또 이슈가 있죠. 뭐 다음 주뿐만 아니라 지난 그 주에 삼성전자, 엘지전자, 어, 서프라이즈한 또 한샘 요런 종목들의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그 이후에 우리는 계속해서 팔월 중순 실적 발표가 끝나기 전까지는 이 분기 실적에 관심을 집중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 분기 실적 발표 종목 중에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전분기 대비해서 증가하는 기업에 조금 더 시선이 집중이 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이 더블체크맨, 빨강 더블체크맨, 어, 곽 부장이, 어, 관련되는 종목을 한 네 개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 뽑아봤습니다. 그래서 좀 살펴보실 필요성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지금 파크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전분기 대비해서 어, 삼백오십구 퍼센트, 어, 우리가 수익을 또 많이 낸, 내고 있는 종목이죠. 이오테크닉스 같은 경우에도 전분기 대비해서 이백이십칠 퍼센트, 최근에 주목받고 있는 통신 장비 업종입니다. 어, 솔리드 백칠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알에프에이치아이씨 같은 경우에도 어, 좀 증가가 예상이 되고요. 화장품 업종 중에서는 대부분 다 이익이 좀 좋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코스맥스 같은 경우에는 전년 동기 대비 전분기 대비해서 계속해서 이익이 좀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상당히 주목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해서 이 파크 시스템, 이오테크닉스, 솔리드, 알에프에이치아이씨, 코스맥스 그 어느 하나도 어, 부족함이 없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관심 종목군으로 등록을 하신 후에 해당 흐름을 살펴보시고 어, 대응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 밖에도 제가 기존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다음 주에 통화정책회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십육 일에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 유럽중앙은행의 통화정책 이런 부분에 대한 어, 흐름을 보시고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도 어, 증가, 감소 이런 부분이 바로 다음 주에 관전 포인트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칠월 달에 금통위는 금리가 동결될 것으로 동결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서 시장에 큰 어, 영향을 주기는 어, 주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 다음 주 전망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렸고요. 제가 유튜브 방송을 최근에 예, 한지 한 삼 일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습니다. 삼 일밖에 안 됐는데, 어, 제가 이 빨강 더블 체크맨 이라는 채널을 오픈을 했고, 어, 사실 제가 이 채널을 오픈한 이유는 우리 개인 투자자를 위해서 많은 내용을 좀 전달해 주고 싶고 좋은 종목을 투자를 하시게끔 이렇게 좀 전달을 해드리고 싶은데, 기존에 이제 밴드방, 투자정보방 밴드방에서 어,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아무래도 문자적인 해석이 좀 필요하다 보니까 좀 보시기가 힘드신 것 같아요. 그래서 주요 내용은 방송으로 어, 정리를 해서 어, 음성으로 전달하면은 그분들이 쉽게 에, 좀 받아들일 수 있을 것이라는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이 빨강 더블 체크맨 티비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구독, 특히 구독, 예, 구독과 설정, 알림을 하시면은 제가 방송을 녹화를 해서 아주 좋은 정보를 녹화를 해서 올려드리면 바로 보실 수가 있어요. 사실은 주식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 빠른 정보 흡수가 중요하겠죠. 그리고 여러분 투자에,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의 어, 투자에 도움이 좀 되었다면은 어, 조, 어, 좋아요 이렇게 한번 눌러주시면은 이, 뭐 빨강 더블 체크맨 곽 부장이 좀 더 어, 자신감 있게 기분 좋게 자료를 더 많이 준비를 해서 그리고 또 녹화를 해서 여러분들께 실시간 전달 를 하도록 최대한 노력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